19번은 19번 틀리면 안 돼. 아, 양 끝에선 두 학생의 학년이 서로 다른데 1, 2학년, 1, 3학년, 2, 3학년. 장난치나. 그지? 자, 1, 2학년인 경우는 어떻게 하면 돼?
아, 이거 안 해도 돼요.
그렇지. 3명 중에 1명, 3명, 자, 4명, 2학년 4명 중에 1명 뽑고 앞뒤 자리 바꾸니까 두 가지잖아. 그지? 1학년 3학년일 때 3명 중에 하나, 5명 중에 하나 자리 바꾸는 거 2개. 2, 3학년 4명 중에 하나, 5명 중에 하나 자리 바꾸는 거 2개. 쭉 더해줘서 답이 되겠다. 자, 20번은 잘 생각해봐. 1부터 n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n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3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 어? 꺼낸 공에 적혀있는 세 수 중 어느 두 수도 연속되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할 건데 이걸 그냥 구하라고 하면 되게 어려웠을 텐데 차례차례 좀 줬잖아. 자, 주머니에서 3개의 공을 꺼내는 경우는 NC3이잖아. 뭐 있니? 두 번째, 주머니에서 꺼낸 3개의 공에 적혀있는 세 수가 모두 연속되려면 어떻게 되면 돼? 어? 잘 봐.
쌤, 근데 조합의 수를 표현하여 이용할 것이면 그냥 NC3이라고 감점 주세요.
네. 네. <laughs>
조합 기호를 사용하면 NC3이라는데 조합의 수는 풀어야 돼요?
그렇지. NC3은 n팩을 n-3팩, 3팩이라고 표현하라는 것 같아요. 조합의 수를 이용해서 표현할 것이면 그냥 NC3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조합 기호긴 한데 답지에 조합의 수가 그 풀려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몰라요. 자, 2번은 n개의 공이 있는데 잘 봐라. 만약에 4개의 공이 있어. 소른아, 소른 5개의 공으로 바꿔줄게. 1, 2, 3, 4, 5, 5개의 공이 있어. 연속해서 3개를 고른대. 어떻게 고를 수 있어? 하나, 둘, 세 가지로 고를 수 있잖아. 6이야? 그럼 한 가지 더 들어가겠네. 무슨 뜻이야? 이 맨 뒤에 있는 숫자에서 응? 이만큼을 빼면 될 거 아니야. 자, 봐라. 1, 2, 3부터 시작해서 맨 끝에 있는 수를 기준으로 생각해봐. 3부터 시작해서 3, 4, 5, 6까지의 경우의 수가 생길 거 아니야. 맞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개였으면 6-2가지가 있는 거야. 그럼 n개의 수였으면 n-2개의 가지수가 있겠지. 이해되지? 좋아요. 그럼 3번은 뭔데? n개의 공이 들어가 있는 주머니에서 꺼낸 3개의 공에 적혀있는 세수 중 두 수만 연속됐으면 좋겠대. 그래? 그럼 봐봐.
자, 두 수만 연속돼 있으려면 얘가 머릿속으로 무슨 생각을 딱 해야 되냐면 1, 2, 3, 4, 5, 6, 7, 8, 뭐 8까지만 예를 들어봐. 1, 2만 연속돼 있어. 그러면 3은 꺼내면 돼, 안 돼? 안 되지. 어? 3은 안 되고 4, 5, 6, 7, 8 생각해주면 되잖아. 또 마찬가지로 끝에 있는 두 개, 7, 8을 했어. 그러면 6 안 되고 5부터 1까지 요렇게잖아. 이해돼? 어? 어. 따라서 1, 2일 때 맨 끝에 일 때 두 가지에다가 전체 경우에서 몇 개 뺀 거야? 세 개 뺀 거지. n-3이다 라가 되겠네. 맞아? 자, 그러면 1, 2, 3, 4, 5, 6, 7, 8에 자, 2, 3이야. 그럼 얘 안 되고 얘 안 되잖아. 그러면 몇 개 중에서 4개 중에 하나 택하면 되잖아. 맞지? 그래? 오. 자, 4개 중에 하나니까 하나, 둘, 셋, 4개 뺀 거야? n-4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1, 2, 3, 자, 2, 3이나 6, 7이나 마찬가지니까 곱하기 2가 될 거고 1, 2, 3, 4, 5, 6, 7, 8에 자, 3, 4야. 그러고 봤더니 요 4개 빼고 1, 5, 1, 6, 7, 8이니까 이거나 이거나 같은 경우겠다, 그지? 혹시 다를까봐 경우수를 나눠봤더니 똑같잖아. 맞아? 끝! 따라서 이런 경우가 몇 개 있어서 2 곱하기 n-4인 경우가 아까 있던 이거 하나 빼놓고는 다 n-4개만큼 있는 거잖아. 맞아? 그럼 몇 개를 세주면 되겠어? 연속한 두 개를 고르는 경우가 몇 개 있는 거야? 연속한 두 개 고르는 건 아까 연속한 세 개는 n-2랬지? 연속한 두 개는 2부터 시작해서 2, 3, 4, 5, 6, 7, 8이잖아. n-1인 거야. 그지? 근데 n-1개 중에서 두 개는 n-3인 거 이미 골랐잖아. 그지? 그러니까 n-1 마이너스 2를 해서 그거는 n-4개씩인 거지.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바로 연속, 자, 두 개는 연속하고 하나는 연속하지 않은 애가 되는 거야. 이해돼? 그렇지. 이거 두 개 더했는데 인수분해 된 꼴로 적으래잖아. n-3, 이거 n-3이니까 n-3 앞으로 묶어주니까 n-3에 2 더하기 n-4니까 n-2가 되겠네. 이게 3번 답이겠고요. 4번은 1, 2, 3의 결과를 이용해서 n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꺼낸 3개의 공에 적혀있는 세수 중 어느 두 수도 연속되지 않은 걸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NC3에서 자, 3개 수가 연속된 거 n-2고 2개 수가 연속된 거 방금 전에 한 n-3 곱하기 n-2잖아. 그걸 다 빼준 건데 n-2가 공통으로 보이지, 그치? 따라서 6분의 n-1 앞으로 묶어주고 쭉 예쁘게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겠네.
이것도 할만한 거야, 그지? 시간이 주어져 있고 앞에서 너무 어려운 것들 때문에 멘탈이 나가지 않았으면 풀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시험 볼 때도 마찬가지야. 이쁘니? 시험 볼 때도 조금 어렵다 싶으면 일단 패스해. 어? 좀 이따가 보고 와서. 그러니까 그걸 너무 집중해 있다 보면 멘탈이 나가기 시작하면 당황한단 말이야. 시간은 얼마 안 남았고 풀리지 않는 것에 내가 시간을 썼잖아. 그러면 더 조급해진다고. 그러니까 뭐가 조금 내가 평상시에 연습한 게 아니야. 그럼 패스해. 다음 것도 패스해. <laughs> 그러다가 막 반 넘게 패스하면 어떡해요? 그래도 해. 그럼 나머지 반이라도 단단하게 잘 맞으면 되잖아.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그 중에 만만한 애들부터 먼저 또 치고. 정 안 되면 나중에는 찍으면 되는 거니까. 응? 우리 목표가 100점은 아니잖아? 솔직히 괜찮아. 알겠지? 괜히 어려운 거 맞으려다가 쉬운 거, 내가 진짜로 할 수 있는 거, 시간 작게 들이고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것들도 놓치지 말라고. 알겠지? 자, 21번 쉽다. 돼지들. 응?
아니, 문제가 안 끝나지?
어?
시험 문제 왜 이렇게 많았나요?
이제 끝났어, 끝났어. <laughs> 21번이 끝이야. F.fx equal x야. 이거 유리함수잖아. 뭐야? 역함수하고 원래 함수하고 같은 거잖아. 그지?
아, 비치.
정신 차려라.
저 이거 10개가 10개인 줄 알았는데.
정신이 뭐니?
10개잖아, 10개.
아, 10개인 줄 몰라.
아빠한테 9시 반에 오라고 했는데.
왜 같아요?
왜 같아요?
왜 같아?
X equal A하고 X equal B하고 같으면 되잖아.
점근선이 같아야 되잖아. 이게
점근선이 같으면 되지. X equal A하고 X equal B하고 A하고 B하고 같은 거 순서쌍, 열쌍.
함수랑 역함수랑 같아야 되잖아.
1, 1, 2, 2, 3, 3, 4, 4. 땡땡땡땡 10, 10까지 열쌍.
나는 바보야.
아,
자, 2번은
여기까지 적지를 않아가지고 못 봤네.
1, 4분면, 3, 4분면이잖아. 거봐. 이렇게 쉬운 걸. 그지? 1, 4분면, 3, 4분면 방향이야. 3, 4분면 안 지났으면 좋겠어? F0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뭘 그래. 그지? 그러면 A, B가 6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A가 1일 때, B는 6, 2일 때, 3, 4, 5, 6. 이걸 틀리면 안 된다. 그지? 요것도 할 수 있는 문제야. 잡아. 정말 냉정하게 얘기하면 한 60점 정도는 맞을 수 있었어. 멘탈이 털리지 않았으면. 알겠지? 어? 정말 어려운 문제가 한 4문제, 5문제란 말이야.
공부해야 돼.
그래, 공부하자.
나 오늘 공부해. 정신 차려. 미쳤냐?
아직 안 나왔어요, 쌤?
어? 선생님, 저 아빠한테 9시 반에 오라고 했는데.
선생님, 저거 이름 나왔어요.
빨리 오라고 했는데.
응? 뭐?
이름이 찍혔어요, 저.
아, 괜찮아.
저도 9시 반에 갈래요.
뭐라고?
저도 9시 반에 갈래요.
저도 9시 반에 갈래요. 저 9시 반에 클리닉이잖아요, 거기.
소른이 성창이는 안 되겠는데?
왜요?
40분에 끝나잖아.
선생님, 저 울고 싶어요, 진짜.
울지 마. 빨리빨리 풀어, 빨리빨리.
어떻게 나 선생님 폰 내보냈어?
자, 어이, 수민 출발해.
뭘 풀어요?
폰 교환하실? 나 망했어, 진짜.
선생님, 제 과거에 마지막 문제 진짜 이쁘게 A는 B 써놓고 이게 몇 장인지 그러고 있었어요.
아, 선생님. 패딩 입으세요, 패딩.
선생님, 지금 춥게 뭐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멋이 중요하냐고요.
아, 진짜.